안녕하십니까. 달란의 모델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청약 자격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파트 분양받을 때 흔히들 말하는 일 순위, 이 순위 이런 조건들에 대해서 전체적인 구조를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부동산 정책이 발표될 때마다 조금씩 세부적인 조건들이 바뀌고 하면서 혼선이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제가 아는 지인도 택지지구에 청약하여서 최상층에 당첨됐는데 정책을 인지하지 못해서 부적격으로 판명된 적이 있었고, 뭐 그래서 뭐 아파트도 부적격으로 하지 못하고 또 부적격 당첨으로 페널티 적용으로 일 년간 아파트 청약도 못하고 완전 바보 된 적이 있었습니다. 사실 이러한 청약 자격 조건은 관련 구조만 정확하게 알고 있다면 그 아파트 청약할 때 입주자 모집 공고는 대충만 봐도 될 정도로 이제 어려운 거 아닌데 말이죠. 청약 자격에 대한 구조만 조금 알아둔다면 내 집을 마련할 수 있는 기회가 좀 더 많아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이런 시간을 갖고자 한 것이니 알아두시면 아주 유용할 듯 합니다. 물론 초등학교 졸업하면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것으로 몰라서 못했어, 뭐 이게 아닌가, 이건 어떻게 하는 거야, 뭐 이런 등 뭐 이런 우왕좌왕 안 하셨으면 합니다. 자, 이런 그럼 청약 자격, 청약 자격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천십칠 년 오월 삼십일일 현재 주택법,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 등 현행 법, 법률에 의한 것이고요. 가장 기본이 되는 골격부터 보고자 한다면 뭐 일, 이 순위 개념이겠죠. 일단 그림을 보시면 간단히, 어, 그림을 그려놨는데, 청약 통장을 가입하고 일 년까지는 이 순위고 일 년이 지나면 일 순위가 될 자격이 주어지는 거죠. 십이 개월이 지나면 자격이 주어지는 것이지 무조건 일 순위가 다 아닙니다. 기타 세부적인 조건들이 충족해야 이제 일 순위가 되는 것이죠. 여하튼 기본적으로 청약 통장을 가입하고 일 년이 지나면 일 순위가 될 자격이 주어지는데, 여기서 청약 통장 어떤 걸 가지고 있어야 하는지 통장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죠. 청약 통장은 크게 분양아파트와 임대아파트용 두 가지가 있는데, 분양아파트는 준공 때 잔금 다 내고 입주 때 내 앞으로 등기가 되는 일반 아파트를 말하는 것이고, 임대아파트는 준공 후에 입주하여 임대료를 내면서 주거하는 아파트란 걸 다 알고 계실 거라 믿고, 청약통장은 크게 두 가지, 그러니까 분양아파트와 임대아파트용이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됐고요. 최근에는 통장이 주택 청약 종합저축통장으로 통합되어서 최근 하신 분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예전에 하신 분들은 청약 예금, 청약 부금, 청약 저축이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물론 이 통장도 지금 물론 사용 가능하고요. 최근에 주택 청약 종합저축 통장도 사용 가능하고요. 따라서 청약 통장은 총 네 가지가 되는 것입니다.
다음 그림을 보시면 여기 청약통장 해서 나와 있는데 총 네 가지가 있죠. 청약저축종합통장, 청약예금, 청약부금, 청약저축통장 이렇게 있는데, 일단 예전 통장인 예금, 부금, 저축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요 예금과 부금은 분양아파트용이고요. 요 청약저축은 임대아파트용입니다. 요것만 일단 기억하시고 청약예금과 청약부금, 그러니까 분양아파트용 청약통장을 보면 예금하고 부금을 보면 어, 요거는 이제 분양아파트 청약할 수 있는 통장으로 기능은 똑같지만 청약통장 예치금액을 한꺼번에 놓고 일 년을 기다리느냐, 그게 예금이죠. 아니면 한 달에 한 번씩 일정 금액을 넣느냐, 이 차이만 있습니다. 그러니까 청약부금은 한 달에 정액제로 한 번씩 넣는 거고, 예금은 한 방에 넣는 거고, 이것도 매번 정책이 바뀌어서 현재 기준으로는 이렇게 정리가 된 것이니까 청약예금, 청약부금은 통장은 분양아파트용으로 한꺼번에 금액을 넣어 놓느냐, 아니면 한 달에 한 번씩 일정 금액을 넣느냐의 차이로 나뉘고, 청약저축통장은 임대아파트용이다. 이렇게 꼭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주택 청약종합저축통장이 남았는데, 이것은 이제 최근에 생긴 것으로 예전 통장인 청약예금, 부금, 저축 통장을 한꺼번에 모아둔 것이고요. 이 통장 하나로 분양아파트도 할 수 있고 임대아파트도 청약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진 통장입니다. 이 통장으로 이제 만약에 임대아파트를 청약하기 위해 사용한다면 소액 몇만 원씩 많은 기간을 넣어야 임대아파트 가점 점수가 높아지므로 청약 목적에 맞게 해당 금액을 넣으시면 되고요. 또한 이 통장으로 분양아파트를 청약하려고 한다면 청약예금처럼 한 방에 이제 예치금액을 넣어두시거나 아니면 또 청약부금처럼 한 달에 정해진 금액을 약 뭐 일, 이 년 기간 동안 이제 예치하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예전 통장 세 가지, 뭐 예금, 부금, 청약, 저축 통장을 합쳐놓은 게 주택 청약 종합 저축 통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키포인트로 중요한 건 예치금액이죠. 일단 여기 있는 서울시 기준으로 이제 적어놨는데, 다음 그림을 보시면 어, 청약통장 예치금액을 서울시, 인천시, 경기도 기준만 표시해 놓았습니다. 서울시 있고 인천광역시 있고 경기도 있고, 각 시도별로 청약통장 예치금액이 서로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까 해당되는 지역에 청약 예치금액을 파악해 보시고 그 금액 이상을 예치해 놓아야 합니다. 이 그림에서 보시면 서울시 기준으로 서울시가 여기 있죠.
서울시가 여기 있는데 일단 마지막 줄을 보면 이 개정된 주택 공급에 관한 규칙에 따라 해당 구간의 예치금액을 충족하는 경우 해당 예치금액의 하위 면적 모두 청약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전용 면적 백삼십오 제곱미터 이하라고 되어 있고 여기 천만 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전용 면적 백삼십오 제곱미터 이하가 한 약 예를 들어 오십이 평 정도 됩니다. 이 오십이 평 이하를 할 수 있는 것이 천만 원이다. 그러니까 내 예치금액이 천만 원 이상 들어있으면 오십이 평 이하, 그러니까 오십이 평도 할 수 있고 사십이 평도 할 수 있고 삼십이 평도 할 수 있고 이십사 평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개념을 잡으시고요. 일단 일단 서울시 예치금액을 보면 삼백만 원 이상, 육백만 원 이상, 천만 원 이상, 천오백만 원 이상 이렇게 구분이 돼 있는데 뭐 말씀드린 것처럼 전용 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 즉 삼십사 평 이하, 그러니까 뭐 이십사 평, 삼십 평, 삼십사 평까지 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것이고요. 삼백만 원을 들어있을 때, 이상 들어있을 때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육백만 원 이상 예치금이 있으면 전용 면적 백이 제곱미터 이하, 그러니까 뭐 이게 사십이 평 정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십이 평 이하 것들, 그러니까 뭐 삼십사 평, 뭐 이십사 평, 사십이 평까지 이제 할 수 있는 것이고요. 여기 천만 원 있죠? 이 천만 원 예치금액이 이상 예치금액이 있으면 천만 원, 뭐 천백만 원, 천이백만 원 있으면 전용 면적 백삼십오 제곱미터 이하, 그러니까 오십이 평 이하, 이십사 평, 뭐 삼십이 평, 사십이 평, 오십이 평까지, 그러니까 밑으로는 다 할 수 있는 것이고, 천오백만 원 이하 있으면 뭐 모든 면적을 다 할 수 있는 것이죠. 이 예치금액은 내가 살고 있는 지역이 아니라 내가 청약하고 싶은 지역이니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난 경기도에 살고 있는데 서울에 청약하려면 이 경기도의 기준에 맞추는 게 아니라 내가 서울시에 청약하려고 하기 때문에 이 서울시 기준에 맞춰야 됩니다. 자, 그럼 지금껏 살펴본 청약통장 기간과 통장 종류와 청약 예치금을 합쳐서 연동시켜보면 이 세 가지 조건이 모두 해당돼야 일 순위가 될 수 있는 자격이 있다는 거죠. 예컨대 통장 기간이 일 년이 넘었고, 일 년이 넘었고 청약 통장은 주택 청약 종합 저축통장이고 예치금액이 삼백육십만 원 있다고 하면 서울시 지역 주소를 두고 있는 사람이 서울 지역에 분양하는 아파트에 청약할 수 있다는 것이고, 여기서 통장 예치금액이 육백오십만 원, 그러니까 육백만 원 이상이죠. 여기 있는 사람은 사십이 평 이하, 즉 이십사 평, 삼십이 평, 뭐 사십이 평까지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즉 이 세 가지 조건, 청약통장의 종류, 그다음에 가입 기간, 그 다음에 이제 예치금 조건이 다 맞아야 해당하는 그 평형에 청약할 수 있다는 것이고, 요것이 이제 기본 골격입니다. 가장 기본이 되는 골격인데, 이런 골격을 기억해 두시고 자신이 하고 싶은 지역에 해당되는 예치금액과 평형에 해당되는 예치금액을 꼭 보시고 꼭 준비를 하셔야 청약하는 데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사항 또 한 가지, 그 준비는 어느 시점까지 해야 할까요? 청약자가 일 순위라고 한다면 이 모든 조건들이 다 완비되는 시점이 일 순위 청약 신청 접수일까지 해야 하느냐, 아니면 모델하우스 오픈 날까지 해야 하느냐, 언제일까요? 정답을 말씀드리면 모든 기준 시점은 해당 아파트 입주자 모집 공고 전날까지 해야 됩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전날까지 하는 요거 중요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조건뿐만이 아니라 이 이후에도 말씀드린 조건들은 꼭 입주자 모집 공고 전일까지, 그러니까 일 순위 접수 신청일도 아니고 모델하우스 오픈일도 아니고 입주자 모집 공고일 전일까지입니다. 꼭 기억해 두시고요. 보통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모델하우스 오픈 전날이니까 모델하우스 오픈 전전날 시점까지 꼭 모든 관련 조건들이 맞추어져 있어야 합니다. 꼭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럼 이제 일 순위 세부적인 조건들을 보겠습니다. 요거 중요합니다. 그림을 보시면 이 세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 어, 꼭 청약자 본인이 세대주여야 하고 그래야 일 순위가 되고 자격이 있고, 그 다음에 무주택이거나 일 주택자, 이 둘 중에 하나에 속해야 되는 거죠. 무주택이거나 일 주택자의 일 순위 조건이 있는 거고, 또한 과거 오 년 이내에 당첨 사실이 없어야 일 순위가 될 수 있는 자격 조건이 있는 겁니다. 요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라도 만족을 못한다면 자격은 일 순위지만 세부 조건 미충족으로 일 순위가 아닌 이 순위가 되는 거죠. 기억해 두시고요. 어, 지금까지 이야기한 것을 이렇게 정리를 쭉 해봤는데 이 사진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어떤 A라는 사람이 청약 부금 통장을 가지, 가지고 있고, 청약 부금 예치금액은 삼백육십만 원, 그러니까 삼백만 원 이상이죠. 가입한 지는 이제 사 년이 지났는데 일 주택을 소유하고 있고 일 주택자이고 사 년 전에 아파트 당첨된 아파트에 이제 현재 살고 있는 겁니다. 과거 오 년 이내 당첨 사실이 없어야 되는데 사 년 전에 당첨된 아파트에 살고 있, 있는 거고, 등본상 이제 세대주입니다. 그러면 이 A라는 사람은 청약 기본 조건상 청약 부금, 청약 예치금액 삼백육십만 원, 가입기간 사 년이므로 서울 지역의 삼십사 평 이하 평형에 이제 청약할 수 있는 일 순위 자격 조건, 그러니까 일 순위가 될 수 있는 기본적인 자격을 가지고 있는데, 이 A라는 사람이 세부 조건을 보면 세대주이고 일 주택자이고 과거 사 년 전에 이제 당첨 사실이 있습니다. 이 한 가지가 이제 과거 오 년 이내에 당첨된 사실이 있는 거죠. 사 년이라고 했으니까. 따라서 이 A라는 사람은 일 순위 세부 조건, 요 과거 오 년 이내에 당첨된 사실이 있으므로 일 순위가 아니고 이 순위가 되겠죠. 이런 세부 조건들이 정책 발표마다 아니면 뭐 더더욱 이제 세부적으로 들어가서 보시면 안 되는 경우가 간혹가다 있는 경우가 있는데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고, 특히 세대원도 같이 포함해서 산정하니까 이 세대원 포함되는 부분 많이 주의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이런 세부 조건들도 중요한데 이런 것들이 자주 바뀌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청약하려고 할 때 입주자 모집 공고를 유심히 보시면 어려움 없이 이제 판단하실 거라 생각합니다. 사실 입주자 모집 공고만 정독한다면 다 판단할 수 있지만 뭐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글씨도 엄청 작고, 그리고 내일 본업하랴 또 애들 보랴 이것저것 하다 보면 이제 볼 시간도 없는 것이 이제 사실인데, 중요한 것은 이런 일 순위 기본 조건만이라도 이제 충족시켜 놓으시고, 어, 이런 것들을 이제 생각하고 대처하고 있다가 아파트 모델하우스 분양한다라고 하면 모델하우스를 가시던지 아니면 인터넷상으로 이제 사이버 모델하우스 들어가셔가지고 입주자 모집 공고를 찾아서 한번 정독하신다면 청약하는 데는 이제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것 이외에 이제 세부적인 조건들을 보면 되게 또 많, 어, 세부적인 조건들이 좀 있는데 재당첨 제한이 또 있습니다. 청약 조정지역에서 당첨되면 다시 이 순위로도 청약할 수 없는 재당첨 기간이 또 있어서 청약 조정지역이라든지 과밀 억제권역이라든지 이제 좀 더 세밀한 부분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이 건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당연히 이제 당첨된 사실이 있는 사람들이므로 이런 분들은 특히 청약하실 때 꼭 필히 확인하시고 이제 청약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한 뭐 청약 조정지역 또는 뭐 과밀 억제권역에서 분양한 아파트에 당첨이 되시면 분양권 전매가 일 년 육 개월 또는 강남 사 구에서 분양한 아파트에 당첨되시면 준공 때까지 전매가 제한되니까 요것도 꼭 필히 확인하시고 청약하시는데, 어, 어려움 없이 이제 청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이런 것들을 입자 모집 공고 자세히 읽어보면 다 나와 있는 상황이거든요. 특별하게 이제 용어가 어려워서 그렇지 몇 번 보다 보면 이제 다 아실 수 있을 것 같고, 청약 전에 꼭 입주자 모집 공고를 자세히 읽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럼 지금껏 이제 청약 자격 조건, 그러니까 뭐 일 순위, 이 순위 기본 조건과 세대주여야 하고 뭐 일 주택 이하여야 하는 등 세부 조건까지 이제 알아보았는데, 여기까지만 알고 있어서 청약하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으실 것이고, 청약하시기 전에는 모델하우스를 방문하시던지 사이버 모델하우스를 인터넷 들어가서 보시고 입자 모집 공고 자세히 보시고 재당첨이라든지 분양권 전매 제한이라든지 아주 자세한 청약 세부 조건을 파악해 보시면 청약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듯 합니다. 다음으로는 아파트 추첨하는 이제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그림을 보시면 이 아파트 추첨하는 구조를 간단하게 이제 그려본 것입니다. 다 아시다시피 이제 단순하게 뺑뺑이를 돌려서 당첨되는 것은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일 순위자 중 무주택자가 있고 일 주택자가 있는데 이 일 순위 무주택자들은 좀 더 이제 우선적으로 당첨될 수 있도록 가점제를 실시하고 있고요. 사실 영순위라고 그러죠. 왜냐하면 이 아파트 모집 세대수의 사십 퍼센트를 먼저 떼내서 이 먼저 무주택 일 순위자들한테 이제 배정을 하기 때문에 이제 영순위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러면 어떻게 배정을 하느냐? 이 무주택 일 순위 청약자에게는 이제 가점, 가점제니까 이제 가점 점수라는 것이 있고, 청약하실 때, 인터넷에서 청약하실 때 항목들을 이제 체크하면 자기 자신의 점수가 나오죠. 그 체크하는 그 세 가지 기준이, 어, 첫 번째로는 무주택 기간에 따른 점수, 두 번째로는 부양 가족에 따른 점수, 세 번째로는 입주자 저축 가입 기간, 그러니까 통장 가입 기간에 따른 점수를 합산해 이제 가점 점수를 책정하는데, 최고 배점이 아마 팔십사 점으로 알고 있습니다. 요것은 이제 서울시의 인기 좋은 단지 같은 경우는 보면 오십 점, 육십 점이 되어야 이제 가점제로 배정받으실 수 있는 것으로 이제 판단이 되고요. 물론 인기 좋은 단지라든지 인기 좋은 이제 평면은 점수가 이제 좀 더 높아야 청약 배정, 배정받으실 수 있겠죠. 따라서 이제 무주택 일 순위 가, 가점 점수, 요 가점 점수가 높으신 청약자는 신청하면 거의 백 퍼센트 이제 당첨 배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자신이 꼭 원하는 지역을 선별해서 신중히 청약을 하셔야 됩니다. 만약에 이런 가점 점수가 높으신 분들이 간혹 가다가 보면 그냥 옆 동네 아파트 분양이 나왔길래 아무 생각 없이 이제 청약을 한 저, 함, 함, 하면 거의 뭐 점수가 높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배정받으실 수 있죠. 근데 이제 당첨이 되고 났는데 그 다음에 이제 자금이라든지 뭐 다른 사항이 안 돼서 특히 자금 부분이 크죠. 이 당첨을, 아, 이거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가서 못할 것 같다. 그래서 당첨을 포기하시면 이 청약 통장도 날아가고 다음에 이제 청약하는데도 제한받고 어마어마한 불이익이 생깁니다. 특히 이 좋은 통장이 날아갑니다. 이런 무주택 일 순위자들은 꼭 필히 원하는 아파트 단지를 미리 생각해 놓으시고 자금 계획 짜 놓으시고 신중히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모집 인원의 사십 퍼센트는 무주택 일 순위자들한테 가점 점수로 배정을 해버리고 사십 퍼센트를, 모집 인원의 사십 퍼센트를, 나머지 이제 육십 퍼센트가 남죠. 이 육십 퍼센트는 이제 추첨제, 즉 뺑뺑이 돌려서 이제 당첨자를 선별하는데, 여기에서 보시면 먼저 선, 실시한 무주택 일 순위자 중 가점 점수가 이제 높으신 분들은 배정을 받는 거고, 못, 그러니까 점수가 낮아갖고 배정받지 못한 사람들도 이 밑으로 이제 같이 내려와서 청약자 여기 일 순위 중 일 주택자와 같이 합쳐져서 같이 추첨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시스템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주택 일 순위는 두 번의 기회가 있는 것이죠. 먼저 가점 점수대로 배정을 받고 배정을 못 받은 사람들은 다시 이 추첨제로 내려와서 일 순위 일 주택자와 같이 어, 추첨을 한 번 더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키포인트를 말씀드리자면, 내 집을 분양받기 위해서 이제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제 느끼셨겠지만, 무주택 일 순위자이신 경우 핵심은 이제 가점 점수라는 것입니다. 가점과 추첨에 이제 두 번의 기회가 있으니까요. 당연히 이제 가점 점수가 높아야 확률이 높아지겠죠. 당첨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럼 가점 점수 항목 중 점수를 높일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이 다음으로 이제 가점 점수 한번 기준표를 보시죠. 첫 번째 무주택 기간이 있는데 요걸 보시면 만 삼십 세부터 일 년 단위로 이 점씩 카운트가 됩니다. 여기 이렇게 십오 년까지 최대 삼십이 점까지 돼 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만 삼십 세가 되면 부모님과 이제 세대 분리, 그러니까 독립하는 것이 유리하겠죠. 청약 때문에 이제 그러나는 것은 이제 아닌데, 만약에 독립을 하고자 한다면 만 삼십 세를 기점으로 해서 세대주가 된다면 청약이 아주 유리할 듯 싶네요. 뭐 그렇지만 이거는 뭐 전략으로 세우기가 좀 억지가 있는 듯해서 넘어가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두 번째로 보시면 부양가족 수가 있죠. 보시면 영 명이면 오 점, 혼자 있으면 이제 오 점, 와이프마, 와이프 혼자, 와이프 포함해서 와이프 이제 한 명 있다 그러면 이제 십 점, 이렇게 이제, 어, 부양가족 한 명당 오 점씩 카운트가 되죠. 여기서 이제 부양가족의 기본적인 사항을 보면 부양가족이라 하면 이제 직계 존속과 직계 비속이 있는데, 간단히 이제 말씀드리면 직계 존속은 이제 삼 년 이상 부양하여야 하고, 직계 비속은 이제 일 년 이상 부양, 부양하는 것이 이제 기본입니다. 그래야 이제 점수가 카운트 될 수 있다는 거죠. 직계 존속은 아버지, 어머니, 뭐 장인, 장모, 할아버지 등이고요. 직계 비속은 아들, 딸인 거 아시죠?
특히 이제 고모, 삼촌 직계 존속이 아니고 뭐 내 동생이나 뭐 조카 등도 직계 비속이 아닌 거 잘 아실 것 같고요. 좀 더 이제 정확한 표현을 해보자면 부양가족 수에 해당되는 사람은 내가 세대주로서 내 주소지에 삼 년 이상 등재되어 있는 직계 존속과 일 년 이상 등재되어 있는 직계 비속을 말하는데 당연히 배우자 포함이고요. 또한 배우자가 이제 세대주라면 나는 부양가족에 들어가는 것이고 직계 존속, 직계 비속 똑같이 적용됩니다. 여하튼 내가 이제 세대주로서 내 주소지에 등재되어 있는 사람 중 삼 년 이상 등재된 직계 존속과 일 년 이상 등재된 직계 비속과 배우자를 포함하여 내가 부양하고 있는 가족 수를 말하는 것입니다. 혹시 내가 이제 부양하고 있는 뭐 내가 세대주이고 무주택이고 뭐 장모님을 삼 년 이상 부양하고 있는데 이 장모님이 일 주택을 소유하고 계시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이거는 뭐 무조건 이제 세대원을 포함하여 계산하기 때문에 저는 무주택자가 아닙니다. 나는 무주택자가 안 되는 거죠. 오해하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은 무주택 일 순위 가점제 계산할 필요가 없는 일 주택 일 순위자입니다. 명심하시고요. 다만 그 장모님 소유의 일 주택이 뭐 전용면적 육십오, 육십 제곱미터 이하이고 가격이 수도권 일억 삼천 이하, 네, 비수도권은 팔천만 원 이하일 경우 주택을 소유하지 않는 것으로 본다와 같은 예외 규정들이 이제 몇 개 있지만 이런 예외 규정을 제외하고는 기본적으로 주택자로 이제 일 주택자로 판명되니까 꼭 명심하시고 이 예외 규정에 속할 것 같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입주자 모집 공고를 보시면 작은 글씨로 주택 소유에 관한 유의사항이라든지 또는 이제 뭐 주택 판정 기준이라든지 뭐 자세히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결론적으로 이제 부양가족 점수에 대한, 요 부양가족 점수에 대한, 어, 전략적인 선택을 보면 무주택이신 어르신을 꼭 부양하여야 하고 아들, 딸 많이 낳으시면 되겠죠. 이것도 이제 많은 억지가 있을 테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솔직히 짱구를 굴리면 점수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한 명당 오 점이 되게 큰 점수죠. 근데 요즘 뭐 정치권에서 뭐 유행인 위장전입에 바로 걸릴 것 같네요. 이것도 뭐 부동산 투기 목적으로 아주 직방이네요. 이것도 넘어가죠. 청약 가점 점수 이제 세 번째로는 입주 저축 가입 기간이 있는데 이것도 보시면 일 년 이상 삼 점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일 년마다 일 점씩 카운트가 되죠. 그래서 총 십칠 점, 만점인지 십칠 점이고 어, 요거는 뭐 전략이라고 할 것도 없이 그냥 무조건 빨리 가입하는 것이 이제 유리할 것 같고요. 솔직히 사회생활 시작할 때 바로 청약통장 들어놓는 것이 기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껏 무주택 일 순위 청약할 때 계산되어지는 가점 점수를 이렇게 살펴보았는데, 이런 것들은 대충이라도 알아야 가점 점수를 높여 확률을 높일 수 있으니 각자 나름대로 전략을 세워놓는 것이 이제 현명하다고 판단되어지고, 핵심적으로 당첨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가점 점수를 높이는 전략을 말씀드리자면, 청약통장은 무조건 하루라도 빨리 만들어 놓고 만 삼십 세 이상이 되시면 되도록 빨리 독립을 하셔서, 그러니까 세대 분리해서 세대주가 되면 유리하다라는 것이고, 마지막으로 배점이 높은 부양가족을 늘리시는데 위장전입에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시고 조심하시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네요. 뭐 공무원이나 정치인이시면 조심하시고 그렇지 않다, 난 전혀 상관없다 라, 라고 하시는 분들은 부양가족 수 요, 요 부분에서 전략을 잘 구사한다면 조금, 조금이나마 이제 확률이 높아질 것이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무-, 지금 무슨 말씀드리는지 눈치 빠른 시청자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청약 시스템은 사업 시행자가 모델하우스에서 뭐 아니면 이제 아파트 건설회사가 하는 게 아니라 금융결제원 청약 시스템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이제 추첨하고 당첨자를 이제 선발하는 것이고, 금융결제원 시스템에서 당첨자를 선정하고 그 리스트를 사업 시행자가 받아서 당첨자를 이제 발표하고, 더불어 이제 청약 합격됐을 때 뭐 문자 통보하는 것에 동의하면, 동의를 하면 문자라도 이제 통보를 해주는 시스템이죠. 그냥 이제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까지 이제 아파트 분양받을 때 요 그림 요걸 보시면 분양받을 때 청약구조 일, 이 순위 등 뭐 기본적인 조건과 청약 이 추첨되는 이제 구조를 알아보았는데, 세부적인 상황은 그 입주자 모집 공고문에 꼭 있으니까 꼭 확인해, 확인하시기 바라고, 내 집을 갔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제가 이런 방송을 하는 전문가가 아니어서 동영상도 많이 어설프고 말도 뚝뚝 끊기고 하지만 동영상 기술을 이렇게 좀 더 배워서 앞으로 이제 많은 정보나 이야기를 전달하도록 할 테니까요. 지속적인 이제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좋아요 또는 이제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